안식일 학교 장년 교과. 주제로 살펴보는 요한복음. 이번 교과의 저자는 대총회 성경연구소 부소장을 역임한 에드워드 징키와 앤드루스 대학 신학대학원의 원로 신약학 연구교수인 토마스 셰퍼드입니다. 읽어주는 교과 제1과 길을 보여주는 표적들. 10월 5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6시 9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0, 31절. 요한은 왜 복음서를 기록했는가? 예수의 이적이나 특정한 가르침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는가? 그가 예수께서 하신 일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인가? 성령의 인도하심과 감동을 통해 요한은 그 이유를 설명한다. 그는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 기록할 내용이 더 많지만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한다. 이번 주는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일부터 시작해 몹시 위급했던 어떤 이의 아들을 건강하게 회복하신 일, 그리고 베데스다 못가에서 병자를 고치신 일까지 예수님의 초기 기적 중 몇 가지에 대한 요한의 기록을 살펴볼 것이다. 요한은 이러한 기적을 표적이라고 부른다. 표적은 예수께서 메시아시라는 더 깊은 실체를 가리키는 기적적인 사건을 말한다. 이 모든 기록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모범은 우리도 같은 선택을 하도록 초대하고 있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은 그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말해준다. 느끼기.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게 하는 것은 표적이 아니라 믿음이다. 행하기. 믿음을 가지고 표적을 보면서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신뢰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1. 당신이 발견하고서 가장 반가워했던 안내 표지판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었습니까? 2. 예수님은 어떤 방식으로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가 당신인 것을 보여주셨습니까?
3. 예수께서 왕의 신하의 간청을 거절하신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4. 낫기를 원하는지 물을 때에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까? 5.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으로 병자를 낫게 하신 예수님을 핍박하였습니까? 6. 예수님은 안식일을 주신 분인데 왜 자신은 안식일에 일한다고 말씀하십니까? 7. 베데스다 연못의 병자가 나을 수 있었던 중요한 비결은 무엇에 있었습니까? 결론입니다. 요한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이를 위해 요한은 예수님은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이시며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는 표적을 보여준다. 기적은 우리의 믿음을 돕는다. 하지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게 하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다. 증거가 있어도 믿음이 없으면 그것을 받지 않는다.